백두산 호랑이를 만날 수 있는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이 지난 3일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영천시 협의회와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백두산 호랑이를 만날 수 있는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이 지난 3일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산림청 산하 한국수목원 관리원이 운영관리하는 경북 봉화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은 이날 전국 수목원 관계자와 지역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우리나라 산림 생태계의 보고인 봉화군 춘양면 문수산과 옥석산 일대 백두대간 중심에 있는 백두대간 수목원은 부지 5,179헥타르로 아시아에서 최대, 전 세계에서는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백두대간 수목원 가운데 206헥타르에 달하는 집중 전시지구에는 어린이 정원, 암석원, 만병초원 등 총 27개의 다양한 전시원이 조성됐으며 2002종 385만 본의 식물이 식재돼 있습니다. 영천시 완산동 주민들이 영천 신경주 복선전철 제109 구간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발파음의 피해를 입고 있다며 공사 주민들은 3일 오전 완산2통 경로당 앞에서 영천시청 환경보호과와 업체 측에서 준비한 장비로 터널공사 발파음의 소음과 진동을 측정했고 소음 측정 결과 기준치 이상으로 나오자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배만호 완산 2통장은 발파 시간과 작업을 규칙적으로 해줄 것과 근본적으로 소음과 진동, 먼지가 적게 나는 발파 공법으로 바꿔줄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S건설 관계자는 지금은 터널 입구 쪽 작업이라 이동식 방음벽밖에 설치할 수 없는 입장이라 이런 문제가 생겼다며 30-40m 이상 작업이 진행돼 방음문과 방음 커튼을 설치하면 주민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영천시 협의회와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이 바른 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식에는 정광원 바르게 살기 운동 영천시 협의회장, 김명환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장을 비롯한 양기관 관계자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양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바람직한 인성 함양과 인재 양성, 평생 교육을 위한 프로그램 정보 교류와 협력, 각종 봉사활동에 관한 정보 교류 및 협력 등으로 상호 교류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정광원 회장은 바르게 살기 운동의 정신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회원 상호 간 협력해 단체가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2기 임고농협 원로대학 수료식에 지난 3일 열렸습니다. 이날 최용수 임고농협 조합장은 모든 과정을 수료한 원로대학생 100여 명을 대표해 박영환 학생회장을 비롯한 5명에게 수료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번 임고농협 원로대학은 원로조합원들의 정신건강 증진과 건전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고 주인의식 및 협동조합정신 함양을 위해 지난 2월 1일부터 5월 3일까지 6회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원로대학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준 박영환 학생회장에게 공로패를, 최용수 대학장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으며 타의 모범이 된 정휘택, 이규수 원로대학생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대구 지역 초중학교 교장 20여 명이 인성교육을 체험하기 위해 지난 3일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방문객들은 포은박물관을 견학하고 충효문화수련원에서 다도 문화체험 및 예절교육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또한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을 비롯해 운주산 승마장에서 승마 강습, 보현산 천문과학관 등을 관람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구지방조달청에서 지역 교육기관 및 초중등학교 관계자를 대상으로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을 통해 공급하고 있는 지역 여행 체험 서비스를 위한 프로그램으로 마련됐습니다. 6.13 지방선거 영천시장 선거에 출마하는 무소속 최기문 후보가 지난 2일 선거사무소를 개소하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친지와 지역 주민을 비롯해 지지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최 후보의 시장 선거 승리를 기원했습니다. 최기문 예비후보는 지난 10년 동안 여러분의 선택을 받고자 했지만 특정 당의 묻지마식 투표로 좌절됐다며 영천을 활기찬 도시문화와 아름다운 전원마을이 어우러지는 전원도시로 만드는 것이 꿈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어 정당 정치의 폐해를 극복하고 시민 주권을 회복할 때라며 선거혁명으로 영천의 주권을 회복해달라고 간곡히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국제 슬로시티 청송에서 분홍빛 힐링이 시작된다. 제32회 주황산 수달래 축제. 봄빛 가득한 주황산 공원 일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질 이번 행사는 수달래 채례, 수달래 꽃잎 띄우기, 수달래 꽃줄 엮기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색다른 감동과 추억을 선사합니다. 억만지질공원 위에 피어나는 청송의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영천시 마을의 가장 큰 경사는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주는 인생의 선물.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의 행복을 상상합니다. 사람이 희망입니다. 아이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영천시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국 향우 회원들의 화합과 고향사랑 고취를 위한 제2회 전국 영천 출향인 노래자랑 대회가 오는 6월 2일 영천시 교육문화센터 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채널 경북과 전국 영천 향우연합회가 공동 주최하는 이번 대회에 전국의 많은 출향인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